마블사가 가장 부러워하는 악당 조커가 드디어 이천십구 년 시월 사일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To smile
가장 먼저 공개된 예고편을 간략하게 느낀 바로는 부족한 가정 환경 속에서 어머니와 같이 사는 조커가 광대일을 하며 가정을 연명해 나가는 캐릭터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She told me I had purpose.
과거 잭 니콜슨이 연기했던 조커 같은 경우 전직이 갱스터였습니다. 캐릭터는 수어사이드 스쿼드에서 그려졌던 조커와 가장 흡사했었고, 이천십구 년 호아킨이 연기하는 불우한 가정 속 조커는 이천십육 년에 나왔던 애니메이션 킬링 조크와 가장 많이 닮아 있습니다. 더 조커의 걸음걸이와 히스레저 조커의 걸음걸이가 굉장히 많이 닮아 있지만 히스레저 조커는 영화상 과거가 조명되지 않아 이번 조커의 캐릭터와는 개연성이 없을 듯합니다. 더 조커의 경우 정신질환이라는 캐릭터 설정을 두었는데 정신치료 목적은 아마 다중자아, 정신분열증이 아닐까 싶습니다.
You'll get by. What? If you
영상에서 나오는 아크햄 스테이트 병원은 실제 배트맨에서 정신병자 범죄자들이 정신치료를 받는 병원입니다. 여담으로 영화의 아크햄 스테이트 병원 촬영지는 미국 뉴욕의 브루클린 터미널이었습니다.
And joy to the world.
더 조커의 캐릭터는 아이들의 장난에도 화내지 못하고 당하는 소심하고 연약한 캐릭터로 비춰지지만 후에 공개된 몇몇 트레일러를 살펴보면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고 점점 더 난폭해지는 걸 볼 수 있는데 아마 자신이 가진 직업에 대한 회의감이나 사회에 대한 불만들이 그를 변화시키는 듯해 보입니다. 또 조커의 자아가 깨어나는 장면은 아마 가면을 버리고 염색하는 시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조커 등장 장면이었습니다. 예고편에서 조커가 급하게 도망치다가 교통사고가 나는 장면이 있는데 경찰인 듯한 사람들에게 쫓기는 장면이었던 걸 보면 영화 자체 내에서는 그가 조커가 되는 이유뿐 아니라 그가 조커가 돼서 어떻게 변화되는지 자세하게 다뤄지는 듯합니다. 촬영지 또한 뉴욕에서 촬영해서 뉴욕의 이색적인 모습과 호아킨이 연기하는 조커가 잘 어우러지는 듯합니다. 또 하나 더 기대되는 것은 예고편 곳곳에서 나오는 호아킨의 괴기한 자세가 대사도 없는 예고편에서 너무 잘 묘사되었던 겁니다. 여름을 더 기다리게 하는 영화 이천십구 년 시월 사일 개봉 예정작 조커였습니다.